안녕하세요. 저는 UST에서 과학기술의 역사, 사회학, 정책을 연구하고 강의하는 이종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직접 입학 설명회에서 만날 수 없어 안타깝습니다. 조만간 UST에서 여러분과 직접 소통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지금부터 입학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사회의 발전은 과학기술에 달려 있으며 과학기술의 발전을 위해서는 훌륭한 인재 양성이 필수적으로 선행돼야 합니다. UST는 과학기술 분야 정부 출연 연구원의 교육 기능을 부여한 국내 유일한 국가연구소 대학으로 미국, 일본, 독일의 국가연구소 대학들처럼 현장 연구 중심의 교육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UST 학생들은 삼십이 개 정부 출연 연구원의 학생 연구원으로서 UST 교수진 및 출연연 연구자들과 함께 연구과제에 참여하며 산업 및 연구 현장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창의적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학을 다니면서 혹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다들 진로 고민 많으셨죠. 저도 대학원 선택에 고민이 많았는데요. 여러분이 진학할 대학원을 선택한다는 건 앞으로 삶의 방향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결정입니다. 대학원을 결정할 때 중요하게 고려할 점을 꼽는다면 내가 원하는 전공이 있는지, 그리고 그 전공을 어떤 교수가 가르치는지일 것입니다. 먼저 UST 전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UST는 과학기술 혁신 선도 분야와 산업계에 필요한 전공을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UST는 과학기술이 요구하는 변화의 흐름에 미리 대응하고 산업계의 수요에 부합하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위해 삼 년마다 교수를 임용하고 있습니다. UST의 사십육 개 전공은 정부 출연 연구원의 집중 연구 분야와 국가적인 연구 수요를 반영하고 있는데요. 세계적인 이슈인 지속가능한 발전, 환경에너지 분야, 미래의 핵심 기술인 사 차 산업혁명 관련 기술, 주요 수출 분야와 직결되는 소재, 부품, 장비, 반도체 분야 등이 있습니다. 특별히 UST에서는 학업과 연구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도교수는 물론 관련 분야를 연구하는 모든 연구원들이 학생의 조력자가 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연구에 대한 의지만 있다면 마음껏 연구하며 자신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는 것이죠. UST에 입학하면 국내 최고 수준의 정출연 연구원들이 여러분들의 지도교수가 됩니다. 현재 정출연 박사급 연구원 만 삼천여 명 중 천이백여 명이 UST의 교수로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UST 교원의 우수성은 연구 실적으로 증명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는 매년 국가연구개발 우수성과 백 선을 선정하여 발표하고 있는데요. 그중 UST 교원과 학생이 참여한 연구과제의 비중이 최근 삼 년간 평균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최우수 성과로 선정된 연구과제도 여섯 건 있습니다. 정보통신기획평가원에 따르면 UST는 쓰리디 프린팅, 사물인터넷 분야에서 국내 일 위의 논문 실적을 보여주었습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등의 분야에서도 국내 최상위 수준의 실적을 자랑했는데요. 참고로 빅데이터, 클라우드 분야에서 칠 위를 기록한 한국전자통신연구원도 UST의 캠퍼스입니다. UST의 연구 실적은 세계 대학 평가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연구 실적을 주로 반영하는 세계 대학 랭킹 센터에서는 이천십팔 년 UST를 국내 이 위의 대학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UST에는 뛰어난 연구 역량을 가진 교수님들이 계십니다. 대한민국 제일 호 국가과학자인 기초과학연구원의 신희섭 교수님, 최근 플라스틱 분해 성분을 품은 식물성 플랑크톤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의 김희식 교수님이 있습니다. 최진수 교수님 연구팀은 세계적인 컴퓨터 비전 관련 학회 씨브이피알 이천이십의 인공지능 기반 영상 압축 기술 경진대회에서 세계 일 위, 이 위를 수상하였습니다. 최진수 교수님은 이천십칠 년 상반기 특허청에서 주관하는 특허기술상 최고상인 세종대왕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펭수가 추천한 도서 펭귄은 펭귄의 길을 간다의 저자인 동물행동학자 이원영 박사도 이천이십 학년도 후기 신임 교수로 임용되었습니다. 또한 이종호, 구종민, 염영일, 김진현, 김동훈, 이창준 교수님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수여하는 이달의 과학기술인상을 수상하셨습니다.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교원별 연구 실적을 확인하실 수 있고 더 많은 교수님들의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UST를 거쳐 사회에 진출한 대표적인 동문 사례를 살펴볼까요? 김영진 동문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에서 로보틱스 및 가상공학을 전공하고 테솔로라는 벤처기업을 창업했습니다. 스마트펜 등의 혁신적인 장치를 개발한 결과 이천십구 년 포브스가 선정한 아시아의 영향력 있는 삼십 세 이하 리더 삼십 인에 포함되었습니다. 정태현 박사는 한국천문연구원에서 공부한 UST 동문이자 이제는 같은 연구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UST 교수이기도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세계 최초로 블랙홀을 관측한 국제연구에 참여하였는데요. 연구에 참여한 한국 연구진 중 절반 이상이 UST 교수와 학생이기도 했습니다. 전남대 교수로 재직 중인 나운성 동문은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재학 당시 국내 최초로 한국형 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분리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자랑스러운 동문들이 많은데요. 홈페이지에서 더 많은 동문들의 이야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UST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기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전형별 모집 일정과 지원 자격 등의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전형별 중복 지원 시 모든 입학 지원이 취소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집 요강에 있는 연수 제안서를 보시고 캠퍼스별 연구 내용과 범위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코어 채용 조건형의 선발기업 소개와 모집 요강 등의 자세한 사항은 아이코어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집을 구할 때 사진이나 홈페이지만 보고 결정하지 않듯이 관심 있는 교수님에게 연락해 공부하게 될 분야나 연구 장비, 연구 환경 등에 대해 알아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전공 홈페이지를 보시면 교원별 연구 분야, 연구 실적, 연락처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학원 생활에서는 공부도 중요하지만 교수님을 포함한 연구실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도 중요합니다. 교수님에게 컨택을 하되 실험실 구성원에게 연락을 하여 랩 환경이나 분위기 등을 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대학원 생활은 반복되는 루틴 속에서 나만의 연구 주제를 찾는 과정입니다. 연구자의 길을 가는 것은 본질적으로 외로운 것이죠. UST 학생들은 현장에서 학업, 연구를 병행해야 하므로 보다 능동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적극적이고 도전적인 학생들이 UST의 독특한 환경에서 최고의 성과를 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UST에서는 이번 이천이십일 학년도 전기 신입생 모집을 위해 캠퍼스별 온라인 입학 설명회를 준비했습니다. 캠퍼스와 전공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파악하고 실시간으로 교수님과 입학 상담을 할 수 있는 기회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일정과 사전 신청 방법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UST 학생 멘토에게 이메일로 캠퍼스 생활 등 궁금한 점을 편하게 물어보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학생 멘토 이메일 주소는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천십칠 년 정부는 정부 출연 연구원 학생연구원의 안정적 연구환경 조성을 위해 학생연구원 근로계약을 국정과제로 선정했습니다. UST 학생들은 소속 정부 출연 연구원과 근로계약을 체결하게 되고 산재보험을 포함한 사 대 보험 혜택 등 보편적 사회안전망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기숙사인데요. UST 기숙사는 수용인원 약 이백육십 명 규모로 대전시 도룡동에 위치해 있고 기숙사에서 대덕 연구단지 주요 캠퍼스까지 셔틀버스가 운영됩니다. 기숙사비는 일 인실은 월 십팔만 원, 독립형 삼 인실은 월 십사만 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기숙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UST 연구 인턴십 프로그램은 학부 삼, 사학년생과 석사과정생을 대상으로 하여 여름방학, 겨울방학 동안 정부 출연 연구원 캠퍼스에서 인턴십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인턴십을 통해 UST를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구 인턴십 모집 요강은 사월 말, 시월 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가연구소 대학원 UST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학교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과 UST에서 만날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